오늘은 청주시 상당구 영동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 매물 하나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건물이 위치한 주변으로는 청주시청 신청사가 신축 중으로 행정 중심지로서의 가치가 더욱 상승할 것이며, 소재하는 건물 옆에 위치한 소나무길은 자율상권 구역으로 지정되어 국비 포함 최대 백억 규모의 지원을 받아 상권 활성화가 진행 중입니다. 본 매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사 층 건물로 총 열여섯 세대가 입주 가능한 복합형 상가주택입니다. 대지 백사십 평, 연면적 이백 평 규모로 일반적인 상가 건물 두 개 정도의 대형 건물이며 총 주차 대수는 열두 대로 입주자 및 상가 이용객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일 층에는 상가로 디저트 카페가 입점되었습니다. 상가 임대료는 월 팔십이만 원으로 부가세와 관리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원룸, 투베이, 투룸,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투베이 타입이 전체의 과반을 차지하고 있어 임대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참고로 현재 매매 금액은 기존 이십오억에서 이십사억으로 조정되었으며 매수 조건에 따라 추가 협의도 가능해 보입니다. 본 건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준공된 신축급의 건축물로 현재 사용연수 이 년 오 개월에 해당합니다. 준공 이후 하자나 구조적 문제 없이 철저하게 유지 관리되어 온 검증된 건물로 안정성과 품질 면에서 우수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인 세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사 층에 위치한 주인 세대입니다. 투자 목적 외에도 실거주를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매우 매력적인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넉넉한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가 배치되어 있어 자녀가 있는 가정이나 넓은 개인 공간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인테리어는 모던하고 세련된 분위기로 마감되어 있어 입주 즉시 별도의 리모델링 없이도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거실과 주방 공간은 분리형 구조로 생활과 휴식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실용성을 높인 보조부엌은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음식 준비와 손님 접대 시에도 공간이 여유롭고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이는 다가구 주택에서는 흔히 보기 어려운 프리미엄 설계 요소입니다. 채광도 훌륭하며 무엇보다 이 주인 세대는 주변에 고층 건물이 없어 탁 트인 조망과 일조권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투자와 실거주를 모두 고려하신다면 이 주인 세대는 단순한 부속 공간이 아닌 진정한 가치를 누릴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현재는 주인 세대를 제외한 모든 세대가 임대 완료된 상태이며 주인 세대는 실거주 또는 전세 월세 임대 여부에 따라 실투자 금액과 임대 내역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임대 전략에 따라 수익률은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세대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층 상가 한 세대, 원룸 네 세대, 투베이 열 세대, 투룸 한 세대, 그리고 넓은 구조의 주인 세대 한 세대까지 총 열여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대 수익 내역과 매매 금액 및 상세 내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 이십오억에서 이십사억으로 조절되었으며 매수 조건에 따라 추가적인 조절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총 보증금 육억 천삼백만 원, 대출 금액 십억 오천만 원, 실투자 금액 칠억 삼천칠백만 원, 실투자 금액은 주인 세대 거주 여부와 매매 금액 조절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월세 총액 구백십오만 원, 연간 수익 천억 구백팔십만 원, 대출금리 오 퍼센트 기준 수익률은 약 칠 점 팔 퍼센트이며 매매대금 조절 시 수익률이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y favorite song, my little melody. If we could be a symphony, then we would be a perfect harmony. I want to know.